해외의 큰 도시로 여행을 가면 공항에서 바로 또 빠르게 도심으로 갈 수 있는 급행열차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래가 부산도 가덕신공항에서부터 오시리아 관광단지까지 이십오 분 만에 갈 수 있는 차세대 부산형 급행철도를 도입할 거라는데요. 만들기 전에 어떤 게 가장 좋을지 꼼꼼하게 살펴보기 위해서 전문가와 함께 시민공청회를 열었답니다. 여기서 어떤 이야기가 나왔고 앞으로 차세대 부산형 급행철도 BuTX, 이 부티엑스를 어떻게 만들 계획인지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예, 부산시 균형개발 인프라 추진 티에프팀이죠. 하치덕 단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단장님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부산시 도시균형개발과 균형개발 인프라 추진팀장 하치덕입니다.
예, 어, 부산시가 차세대 부산형 급행철도 이름하여 BuTX 좀 생소합니다.
네.
이 도입을 위해서 시민공청회를 열었다고 들었습니다. 일단 BuTX 좀 소개해 주시죠.
네, BuTX는 차세대 부산형 급행철도로 어, 도심지 내 대심도 지하 공간에 터널 타입으로 인프라를 구축을 하고 어, 고속의 철도 차량을 도입을 해서 주요 거점을 시속 이백 킬로미터 이내로 신속 이동할 수 있는 차세대 신교통 시스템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예. 근데 이 BuTX가 도입이 되면 부산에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네, BuTX가 도입이 된다면, 어, 동서부산권이 십오 분에서 이십오 분 내에 이동 가능한 강력한 대중교통 수단이 생김으로써 부산 도심의 심각한 교통 문제가 해소될 것이고, 어, 가덕신공항의 도심 접근성이 개선이, 개선이 되어서 국제공항으로서의 경쟁력이 높아질 것입니다.
예.
더불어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성공의 개최를 위한 기반 시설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비유티엑스가 뭐의 약자인고 확인해 봤더니 부산 Urban Loop Train Express, urban loop가 들어간단 말이죠.
네, 도심지 내에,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예, BuTX 개발 전에 좀 생각해야 될 게 차량이 어떤 게 좀 가장 적합할지, 그죠?
네, 네,
그러니까 하이퍼튜브 시스템을 처음에 이제 박형준 부산시장이 후보 시절에 공약으로 내놓으면서 어, 거기도 이제 하나의 그 선택지가 됐단 말이죠.
네.
그런데 종합적으로 비교했다고 들었습니다. 그 비교 결과 어떤 게 가장 적합하다고 나왔는지요?
네, 그 차량 시스템은 여러 가지 선정 기준에 따라서, 어, 하이퍼튜브 캡슐 차량과 고속 전동차, 수소열차, 수소열차 등의, 어, 차세대 도심 급행철도로 이용 가능한, 어, 다양한 시스템을 전문가 그룹과 함께 검토를 하였습니다.
예, 예. 예.
어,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기반 시설로 이제 활용이 가능하고 미래 혁신 교통수단으로서의 인프라 구축에 아, 경제성이 있는가 없는지, 있는지 없는지, 어, 그다음 친환경 철도 차량 시스템인가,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검토 결과, 어, 수소 전동차가 가장 적정한 것으로 검토되었습니다.
예. 수소 전동차.
네.
어, 차량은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이게 노선이 제일 중요할 텐데 이 BuTX 노선이 이제 정거장이 어디에 얼마나 들어갈지도 논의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어디에 들어가는 겁니까?
네. 네, 기본 구상은 가덕신공항에서 북항을 거쳐서 오시리아 관광단지까지의 노선이었습니다. 그 노선과 정거장 선정 시에 뭐 고려사항으로는 어, 주변 지역의 이제 개발 계획이나 어, 인구 밀도, 유동 인구, 통행 특성 등을 이제 분석을 해서 뭐 수요, 경제성, 재무성을 토대로 해서 사업 추진에 가장 타당성을 확보할 수 있는 노선을 선정하였습니다.
예, 예. 음.
어, 노선 선정 여러 가지 노선을 비교 검토한 결과 가덕신공항에서 명지, 그다음 하단을 거쳐 북항과 센텀시티를 경유를 해서 오시리아 관광단지까지 노는, 가는 노선이 가장 경제적 타당성이 높았으며, 어, 그렇게 보면 대심도 연장이 이제 사십칠 킬로미터 정도의 여섯 개 정거장, 가덕신공항에서 북항까지는 어, 십오 분 정도 거리, 오시리아 관광단지까지는 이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네네. 예. 음. 예. 가덕신공항 그 부지를 보면, 어, 대중교통수단을 만들기가 참 마땅치가 않다. 뭐 이런 지적도 있었는데 BuTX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지어진다면.
네.
근데 이제 정거장 위치나 실용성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네, 정거장 위치는, 어, 기존의 이제 도시철도, 뭐 시외버스 등 대중교통과의 이제 환승 연계성, 그리고 주변 개발 여건과 특성 등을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반영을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용자와 지역 주민의 편의성이 이제 증대될 수 있는 입지 여건이 아, 가장 양호한 지역으로 이제 선정을 하였습니다. 예를 든다면 뭐 명지 정거장 같은 경우는 도시, 장래에 건설될 도시철도 하단 독산선과 간서, 강서선이 이제 환승이 가능하고요.
예. 예.
그리고 하단 정거장 같은 경우에는 뭐 도시철도 일 호선과 사상 하단선, 뭐 시외버스 터미널과 이제 직접 연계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의 입지를 선정하였습니다.
예, 예.
예. 일단 차량하고 그다음에 BuTX 노선 여기까지 또 이야기가 나왔었다고 하고 그다음에 이제 또 시민공청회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나왔습니까?
네, 그 새로운 교통수단에 대해서 시민, 시민들의 이제 관심이 좀 많았습니다. 그 참석하신, 참석하신 전문가들도 어, 차세대 부산형 급행철도에 대한 이제 필요성에는 대부분 공감을 하셨습니다.
예, 예.
그러나 아직 차량 수소 전동, 전동차가 아직 상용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안전성에 대한 문제에 대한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수소 전동차 같은 경우는 어, 저희 정부 알앤디로 한국철도기술연구원에서 현재 개발이 되어서 오성, 오성철도 종합시험선로에서 현재 시험 중, 시험 주행 중에 있습니다.
예, 예.
아직 상용화 단계는 아직 아니고요.
예.
아, 그래서 차세대 부산형 급행철도로 도입하기 위해서는 성의 향상 부분이나 안전성 검증 부분들 추가로 연구 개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한국철도기술연구원과 함께 부산시가 기술 연구 개발을 계속해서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예, 예. 예. 뭐 기사를 보니까 예산이 한 이조를 좀 훌쩍 넘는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던데 요 노선만 한다면은 이조까지는 안 드는 겁니까?
네.
어떻게 되는 거죠?
일단은 이제 대규모 개발 사업으로서 이제 정부 인허가 절차에도 상당한 뭐 시간이 좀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예, 그렇겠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 BuTX 도입을 위해서 앞으로 부산시 어떤 과정들을 거치게 되는 겁니까?
네. 네, 그래서 저 조금 전에도 말-, 설명을 드렸지만 대규모 개발 사업이기 때문에, 어, 정부의 인허가 절차에 상당 기간이 이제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내년부터는, 내년부터 이제 사업화 전략을 부산시가 이제 수립을 합니다.
예.
수립을 해서 사업 추진 방식에 따라서, 어, 조속히 관련 절차를 좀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는 어, 세계박람회 전, 부산 세계박람회 전에 개통을 목표로 적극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예.
예, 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부산시에서는 앞으로 추진해야 될 차세대 부산형 급행철도가 부산 도심의 어, 심각한 교통 문제 해소와 그리고 가덕신공항의 국제공항으로서의 경쟁력을 높여줄 수 있을 것이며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성공적 개최를 위한 기반시설로도 활용이 될 것입니다. 어, 빠르고 편리하고 경제적인 대중교통수단인 차세대 부산형 급행철도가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전에 개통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부산시 균형발전 인프라 추진 티에프팀의 하치덕 단장이었습니다.
네.